请走右侧车道，三百米后靠右前方行驶。您已提前离开区间测速路段，平均时速八十一。走右侧车道，即将靠右前方。靠右前方往蓝桥西远东路方向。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신카드.
前方进入 S 一蓝桥收费站，该收费站支持 E T C，请用。
심카드를 만들러 간답니다. 갔다가 왔다요.
롱콩. 아, 이티씨 좀
롱꽁 쳤다오가 뭔데?
사람 있는데.
사람 있는 음.
이티씨가 이제 우리나라 그거 뭐냐 하이패스? 같은 거를 달면 되는데 안 달더라고 우리 남편님이.
이티씨? 어. 아, 여기 여기 안에 있나? 여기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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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달던데?
어, 그래?
카, 카드를 만들어야 된대.
어? 왜 이거는 여기 있지?
아 그리고 아 이거 뭐 블랙박스랑 이게 뭘 같이 달아야 돼.
우리 그래? 우리 벤츠는 여기 안에 있는데?
아이 비싸다. 이십팔 원이나 나오네. 아 시시해. 이제 아까 아까 갈 때 톨게이트비 육 원밖에 안 나왔는데.
와, 날씨 좋다. 어,
씨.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前方有闯红灯 拍照。
여기 난차오라서 그런가? 멀리 와서?
뭐, 뭐, 뭐를 좋아서.
前方两公里内 有多个违章拍照，请勿在驾驶时操作电子设备。
와, 여긴 어딥니까? 너희는 카메라 없나?
三百米处有闯红灯拍照。
카메라 있어. 그 뭐지? 이거보다 더 작아, 더 좋아.
그래?
근데 아, 그 이름 뭐지? 중국 브랜드 뭔데?
注意一辆小区出 口车辆。
그 진짜 좋거든?
근데 왜? 응.
진짜 작아. 진짜 손만 해. 요, 요렇게 만들고 다녀.
어, 그래?
근데 그래서 나, 나도 유튜브 예전에 했을 때 나
前 方红绿灯 直行，走 右侧两
아, 맞다, 맞다, 맞다,
그거 들고
车道。
맞다.
다니잖아.
도현이랑
맞아.
옛날에 이런 집 우리 연변에 있을 때 퐁퐁 탄다고. 왜 이게 돈, 어, 삼 층에서 돈바구니 내려가지고 짤랑짤랑 하면 돈 받고 일 층에서 퐁퐁 타고 그런 집 같이 생겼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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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바, 그 바구니. 맞아. 맞아, 아줌마가. 아, 근데 그때 그 아파트는 이거보다 더 좋았어.
그래? 그렇게 기억력이 좋다고?
응.
아니, 이렇게 이랬던 것 같은데?
동, 아니야. 동네가 우리 그때 막 동그란 그 뭐지? 케이에프씨 그 뭐라 해야 돼? 샤오치 아파트 단지가 더 좋았어.
그래?
이, 이, 이 정도도 아니야. 더 좋았어.
그래? 음, 기억이 안 나네. 대충 한 이 정도였던 걸로 생각하는데.
음.
그, 그 집이 뒷베란다는 이쪽이고 앞으로 나가면 앞베란다가 저기고 맞지?
请执行
와. 여기가
주차장 들어가는 것까지 찍는다고?
<laughs> 중국 주차장 어떻게 생겼는가? 아!
자리 있겠지?
응.
있네. 하나. 오, 좋아, 좋아.
음.
자리 많네. 저 저기 자리가 있는 건가? 여기다 될까? 여기 대자.
아니, 올라가는데 가까운데 되면 되지 왜.
올라가는데 저기.
야, 天气这么好.
진짜 날 좋다. 저 졸로 가 건너자.
<laughs> 진짜.
내가
나 오늘 어이없네. 계속 중국인이냐고 나한테.
나 무단 무단횡단을 하고 싶지만 문화시민인 척. 야, 날 너무 좋다 오늘. 어, 건너자 건너자 건너자.
아, 왜 자꾸 땡하게 되는 거야?
사람 안 만나고 오, 날 너무 좋다.
그러니까 시원하고.
뭐야? 봄이다 봄.
어. 아, 야, 자유다. 어, 진짜 자유를 만끽하는 것 같아.
어, 진짜 날 좋다.
몇 년 만에 자유니? 와. 나는 이런 아파트가 더 신기해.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때 애들이랑 자취했었던 집들도 이런 집이었잖아.
그 대학로 근처 가면은 전부 다 이런 예, 거기도 아파트 연식이 이제 오래돼가지고 다 오래됐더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니네 그때 있을 때만 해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그랬나? 항상 오래돼 보였는데.
그 있잖아, 대학로 그 거리에 있는 아파트도 이제 지금 가보면은 연식 많아 보인다.
아,
네, 그리고 제일 싼 거가 십팔 원부터 한 달에. 근데 이거 나중에 네가 위챗, 그러니까 찌급 알리페이에서 네가 충전하면 돼. 아니면 내가 네 번호 카드로 매번 충전해주면 돼.
然后护照，
护照。
我查不到的，只有扫描的。
没有那身份证
对，我能才能验证的，要不然验证不了。
那手机报手机号码就行了。
嗯嗯。
这个护照换的话，后来
到时间，就是护照到时间了，你要过来及时更新。我这个卡用十几年了。我的卡都用十几年了。那你就要怎么写？
어, 그냥 저기 영어로 쓰.
여기 签签名下面。
啊，这里，这里，这里，这里。
手抠的。这个
십팔 곱하기 오에서
有个抠的嘛，你抠一下。
구십, 구십.
你就使劲抠。
好了。
你看看放，哎，放你手机里看看有没有信号说。
那我要问一下，刚才那个你说的那个套餐是，我我现在先付一百四吗？
对，一百四九，呃，九十块钱是半年的月租，这样呢相当于送你们一个月话费。
哦。
如果也可以就是付十个月送你两个月话费，就是一年的。一年里面付一百八，然后送你三十六。
嗯。
这个你要哪个？
그러니까 먼, 먼저 내는 거잖아. 선불 지금 선불인데 그 왜 삼십육는 무슨 의미인데 아까 전에.
응, 응, 응.
그러니까 네 말은 십팔 원이랑 삼십육 원짜리 두 개 있다는 거 아니야?
아니, 십팔 원이 제일 싼 건데 지금 그러면은 원래 구십 원이잖아.
응, 응, 응.
그리고 구십 원을 하고 얘기하는 게 지금 나머지가 일 개월 거를 더 준다라고 하는 거 같거든.
음,
帮我对一下。
근데 왜 일, 일 개월 거를 주는데 내 말은 십팔 원을 더하면은 왜, 왜 이걸 백사십 원 내는지 내 이해가 안 가서.
安安U N G
원래 구십 원이잖아, 오 개월이면은.
证件有效日期。
음. 그러면 오십 원은 뭐냐고 물어보라며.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할 때.
二零一五年。
그럼 삼십육 원이는 무슨 말인데 아까 전에? 그거는
最便宜的就是一个月十八块的，对吧？
啊，对的，
那十八块这个里面
有十个 G 定向，流量用一块钱一，用一个 G 一块钱。
一个 G，그럼 일 一块。
아, 일 지에 이 아.
啊，这是呃六月对吧？
对，六月份的，六月十四号。
아니지, July는 칠월이잖아.
July，哦，不好意思，七月，七月，
칠 月。
七月吗？
七月，对，July，七月
어.
七月十四，
十四，然后明年要
然后失效是二十五，二五年。
그럼 十八块 말고
十八块 거를 하고,
어.
그리고 사실 다음 거는 뒤에 거 안 쓰니까 그냥十八块 거,
五个月라니까 이게 연속으로 오 개월 지나고 나니까 또 그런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오 개월 거를 먼저 내라, 내, 근데, 근데, 근데 我要问一下，那我们就先买个是那个就一个月的十八块的，然后后面支付宝里面我们自己充钱是也一样的吗？
嗯，也可以，对，就六个月以后，就是每个月自己充进去也可以，你也可以一次性充一百，用完了之后自己扣就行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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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 그래.
네, 나, 나도 그렇거든.
最最便宜 그럼 하- 하고 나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근데 이분 말로는 맨 처음 하는 게 套餐 하는 게 이제 육 개월 걸 먼저 사고 그 이후부터는 우리가 하는 거라고 얘기하는 것 같던데.
응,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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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지금 내 것도 지금 보면은 즉 이거 내가 충전하거든.
응.
그냥 모바일 탭 들어가면
근데 육 개월 套餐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那一定要买那个六，
如果不选择那个套餐的话，
啊，
一定要买那个套餐吗？
也可以。
就是那个付五享六的这个吗？
对，
可以，嗯，他这个的话是必须参加的。
啊，必须参加的对吧？
啊，对，反正就六个月，他就是付五个月送你一个月话费。
嗯嗯嗯，好的好的好的好的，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
아, 아,
这是最新的，对吧？
응.
이게 제일 새 거야?
아, 不是不是，嗯，后面是，呃，在后面应该那是这个，嗯嗯
对，哪个？这个是吗？
他今天入金的。
嗯
中华人民。
여기 top up 셀폰에 내 거 있거든? 그럼 돈이 얼마 있는지 보여.
嗯。
그럼 그냥
然后现在住在哪里？
투자에.
돌아가는 거야. 근데 은행 시간을
잠깐만, 나 핸드폰.
来看一下这里。来看一下，来这里签字，还是签那个你上面的那个N
英文的对吧？
英文的名字
N，
英文的啊。
吗？
对的，你护照上的名字。来，这里有笔，就签第一前面签这个，然后再签这个。
嗯，好的，嗯，就这样写可以吗？嗯，啊，好的，嗯，好的。
要写的清楚一点，不然到时候我会叫你过来补资料，<laughs> 会很烦。
啊，嗯嗯，
呃，我们是要你的那个收入证明，还有这是一个那个，
이 정도면 됐나? 这可以吗？
没有
M I N。
可以，然后再还要再签一下啊。
好的。
好了，
不好意思，我再问一下，刚才我们付了一百四十嘛，然后我了解了九十块的，然后这个五十块是就话费就哦，好吧好吧，那就我他自己用卡卡了这五十块里面扣扣的，对吧？
嗯，是你的话费，这是月租，那个是话费。对，就是说，比如说你九十块钱是月租嘛，然后五十块钱的话，你就是用通用流量用了一个 G，那么里面五十块里面扣一块钱啊，是这样子的啊。
一块的，对，好，谢谢。
啊，谢谢你。
好，这有微信，到时候如果你不知道的话，你微信就跟我发微信，好吧？
啊，好的好的，谢谢你，
好好，谢谢，再见。
再见。
再见。아, 그 나머지 오십 원이 이제 이해가 됐네.
음,
아, 谢谢谢谢.
谢谢。
그러면 뭐, 뭐 이렇게 티 났다고?
그런 거 같아.
어.
빨리 카드 넣어라.
빨리 어, 알겠어.
이 은행, 은행.
응, 그러니까.